자, 온몸으로 외우는 기억절 제십구 하겠습니다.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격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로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신명기 구 장 칠 절 말씀. 칠 절 말씀. 자, 외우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십과의 주제는 광야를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자, 내, 너는, 너는 광야에서, 평탄한 땅입니다. 너는 광야에서 내 하나님은 한 분이니까 하나님, 여호와는 Y로 시작하니까 Y, 여호와를 화가 났지요? 격노하게, 격노하게 화를 내게 하는 것입니다. 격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머릿속에서 이쪽에도 핀을 박고 이쪽에도 핀을 박고 잊지 말고 기억하라. 내가, 이거는 이제 애굽 땅입니다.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로부터 또 하나의 장소, 그죠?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아까는 이제 조금 전에는 광야였지만 이것은 이제 늘 한결같다는 표시입니다. 늘 여호와예요, 그죠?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이렇게 자꾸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치는 모습을 생각하면서 거역하였으되. 신명기 구 장 손으로 구를 만들고 치는 모습 칠 절, 구 장 칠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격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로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신명기 구 장 칠 절 말씀. 여러분 한번 열심히 기억절을 외워서 올해 마지막 여러분 기억절 상을 꼭 타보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영적인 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